자, 마플교과서 확통 100페이지, 242페이지 확률 변수의 기댓값과 표준 편차인데요. 기대값이라는 건 다시 말하면 그냥 평균이에요. 평균이고 이 글자에 expectation에 e를 따온 거고요. 때에 따라선 mean의 평균인 m을 쓰기도 합니다. 왜 기대값이 평균인가를 생각해보면 그냥 간단한 거죠. 내가 뭐 전과목 평균이 80점이야. 그러면 어떤 애가 나를 탁 봤을 때 얘는 국어를 몇 점 맞았을까라고 예상을 한다면 80점에 가깝게 맞았겠지라고 기대를 하겠죠. 그래서 기대값이 평균이다, 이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그냥 되겠습니다. 어쨌든 그 기대값 정의는요, 이 평균을 하는데 이거 보시면 얘는 이렇게 곱합니다. 확률하고 확률하고 그 다음에 확률 변수 곱해서 이렇게 이렇게 다 곱한 후에 싹 다 더하시면 됩니다. 왜 그런지를 좀 보고 갈게요. 우리 예를 들어 내가 70점 맞은 애가 3명이야. 80점 맞은 애도 3명이고 90점 맞은 애가 2명이라고 칩시다. 그럼 이거 평균을 구하라 그러면 어떻게 구하지 우리? 70 곱하기 3, 80 곱하기 3, 90 곱하기 2를 한 후에 전체를 8로 나누겠지. 그럼 얘를 다시 쓰면 70 곱하기 8분의 3, 80 곱하기 8분의 3, 90 곱하기 8분의 2니까 점수에다가 이게 확률 변수 x에다가 확률 70점을 맞을 확률이란 얘기죠. 80점 맞을 애일 확률, 90점 맞을 확률을 곱해서 더한다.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평균은 이렇게 곱하고 곱하고 곱한 후에 싹 다 더하시면 된다. 그리고요, 이거 시그마로 표현한 것도 꼭 알아두고 갑시다. 시그마 i가 1부터 n까지 xi, pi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게 i가 처음 1이라고 했는데 너무 집착은 하지 마시고요. 처음부터 끝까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표현에 따라서는 i가 0일 수도 있고, 그래서 xi, i, xi, pi 이렇게 두 개 곱한 후에 다 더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때 EX의 표현법 조금 더 보고 갈게요. 그러면 이 x제곱의 이런 표현법도 뒤에 나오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확률 변수를 제곱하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지금 이게 여기 x가 결국 2x니까 얘랑 얘랑 똑같은 거여야 돼요. 그럼 얘는 의미가 뭘로 되냐면 i가 1부터 n까지 xi의 제곱 pi가 됩니다. 이게 지금 같은 거란 얘기야. 여기가 x제곱이면 여기 확률 변수를 딱 제곱으로 만들어줘야 된다. 그래서 평균은요, 여기 지금 시그마랑 pi에다가 요 안에 게 지금 여기랑 똑같은 모양으로 오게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 말은 조금 더 나가면 이 ax 플러스 b의 평균을 구하라 그러면 i가 1부터 n까지 여기를 x 대신 axi라 놓고 더하기 bpi가 된다는 얘기예요. 뒤에 가면 이게 나오기 때문에 미리 설명을 하고 가겠습니다. 이런 뜻이다 라고 알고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댓값 구하라 그러면 이렇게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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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이것들을 싹 더하시면 그냥 끝이에요. 근데 이렇게 확률이 다 똑같을 때는 확률 변수의 딱 가운데 여기가 당연히 평균이 될 수밖에 없겠죠. 그건 뭐 중학교 때도 하다 보면 저런 경우들이 좀 있었을 겁니다. 기대값을 구하라는 건 이거 당연히 다 더해서 1이어야 되니까 얘는 4분의 1이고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합니다. 그리고 얘는 그래서 빨간 공 6개와 파란 공 4개가 들어있는 중에서 3개를 뽑을 때 확률 변수 x로 하자. x의 기대값을 구하기 위해서 우리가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죠. 그 확률 질량 함수는 우리 10개 중에 3개 꺼내는데 px가 x인 경우는 파란 공이 개수니까 파란 거 4개 중에 x개를 총 3개 꺼낼 거고 4개 중에 x개를 만큼 꺼내 놓으면 얘는 6개 중에 3-x개만큼 꺼내게 되는 게 확률 질량 함수고 x에다가 0, 1, 2, 3을 넣으면서 이렇게 만들어야겠죠. 그래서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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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싹 더하면 되는데 뭐 여긴 0이니까 여기끼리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분산과 표준편차, 이거 애들이 딱 까먹거든요. 거의 대부분 다. 분산이 예전에 이제 어떻게 배웠냐면 너희들이 딱 요런 이의 말 한마디로 배웠어요. 편차 제곱의 평균이라고 배웠어요. 기억이 안 날 텐데 편차라는 건 우리 확률 변수에다가 평균을 뺀 거예요. 그냥. 우리 예를 들어 70점, 80점, 90점을 맞았어. 한 명, 그냥 내가 시험 과목 3개를 70, 80, 90으로만 하면 평균이 80점이 되겠죠. 그럼 편차는 얘는 70 빼기 80 해서 마이너스 10이고요. 얘는 0이고요. 얘는 플러스 10입니다. 그럼 우리는 편차 제곱의 평균이니까 얘네들을 다 제곱하면 100, 0, 100이 될 거고 이것들의 평균이니까 3으로 나눈 거. 이게 분산이었어요. 분산. 이게 분산은 VX로 쓰고요. 분산은 이렇게 구한다.
이게 중학교 때 이제 배웠던 거고 그걸 그대로 가져와서 아까 했지만 편차 제곱의 평균, 편차가 아까 x 빼기 m 제곱의 평균이라고. 그러면 이거 우리 평균 어떻게 구한다고? 아까 이거 기호에 대해서 얘기했죠. 시그마 여기 xi 빼기 m의 제곱에 pi를 i가 1부터 n까지 다 더한다. 이렇게 된 거죠. 그걸 풀었은 게 이거고 이게 분산 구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분산 구하는 방법이 이렇게 하면 좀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조금 변형시켜서 다른 방법으로 구하는데 시그마 성질 그대로 가져갈 거니까 여러분들이 시그마 성질 생각하면서 따라와 봅시다. 자, i는 1부터 n까지 얘를 풀면 xi의 제곱에 이거 pi 곱해주고 빼기 2mpi xi 이거 바꿔 씁시다. Xi pi 더하기 m의 제곱 pi 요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시그마 i가 1부터 n까지 얘는 xi 제곱 pi고요. 빼기 i가 변수니까 m은 상수니까 2m에다가 시그마 i가 1부터 n까지 xi pi 더하기 m제곱 역시 i가 1부터 n까지 pi가 될 겁니다. 그 중에 여러분들이 여기를 좀 보시면 얘가 뭐가 되나요? 얘가 pi에다가 시그마야. 가운데 x야. 그러니까 얘는 2x가 되겠죠. 그 다음 얘는 간단하게 생각합시다. 그냥 확률 다 더한 거야. 1이 될 거예요. 그런데 2x가 지금 m이랑 똑같은 거니까 여기 부분이 뭐가 될 거냐면 마이너스 m제곱이 되겠죠. 요거 마이너스까지. 얘가 1이니까 m제곱이 되겠죠. 그럼 요거 두 개 계산하면 m제곱이고 얘는 우리 2x제곱으로 쓴다고요. 그래서 최종적으로 따라서 vx는 2x제곱 빼기 m제곱, 즉 이걸 2x로 쓰면 2x의 제곱으로 구합니다. 즉 제곱의 평균, 얘를 우리는 이제 제곱의 평균이라고 부를 거예요. 제곱의 평균. 얘는 평균의 제곱. 여기 마이너스니까 우린 줄여서 재평, 마평제라고 하기도 하고 재평평제라고 외우고 다니는 학생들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분산은 이걸로 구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니까 2x제곱 설명했죠? 뭘 한다? 아까 어디 설명했지? 확률 변수를 다 제곱시킨다. 이걸 좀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줘야겠지?
이게서 얘에서 2x 제곱을 구하라는 얘기는 얘네 변수를 다 0 제곱합니다. 4, 9. 그리고 이거의 평균으로 구하고 확률은 얘니까 얘는 0 곱하기 6분의 1, 1 곱하기 2분의 1, 4 곱하기 10분의 3, 9 곱하기 30분의 1 해가지고 구한 게 제곱의 평균이고, 그렇게 구해놓고 평균의 제곱을 빼버리면 그게 분산이다. 그래서 이거 지금 이걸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표준 편차는요, 무조건 그냥 분산의 루트라고 보시면 됩니다. 분산의 루트 외웁시다. 분산의 루트. 왜 루트를 씌웠을까요? 제곱 때문에 그러겠죠. 얘네들 다 제곱하니까. 표준 편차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약간 그 편차들의 평균은 정확하긴 아니고요. 편차들 그 간격, 점수 사이의 간격, 아까 70, 80, 90이면 여기가 10, 편차가 여기가 10 이렇게 나왔잖아요. 이것들의 표준이 되는 편차 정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겁니다. 평균하고는 실제로 조금 다릅니다. 제곱을 해서 더하고 하기 때문에. 더 편차는 아, 그 정도 의미를 갖고 있겠구나 정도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퍼진 정도를 얘기한다고. 간격, 편차들의 점수들의 간격 차이를 얘기하는 거니까 얘가 크면 클수록 간격이 크다는 얘기인 점수들이 퍼졌다는 얘기겠지. 그러니까 분산이 이거에 딱 제곱이니까 얘가 커지면 얘도 커지고, 즉 분산이나 표준 편차나 우리는 점수의 퍼진 정도를 얘기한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시험을 봤는데 세 과목이 하나는 10점, 50점, 그 다음에 90점 맞은 애랑 40점, 50점, 60점 맞은 애는 평균은 둘 다 50이에요. 근데 얘는 이렇게 편차 간격이 크죠. 얘는 작거든요. 그러면 얘가 분산이 크고 분사와 표준 편차는 얘가 크고 얘가 더 작습니다. 이걸 비교하는 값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람들이 연구해 놓은 거니까 아, 그러려니 그리고 이런 뜻을 갖는구나 정도로만 생각해도 좋습니다. 그래서 뭐 분산과 표준 편차를 구하려면 평균 먼저 구하지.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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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싹 더한 거 이거. 그 다음 얘를 제곱합니다. 9, 25, 49. 그래서 곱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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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해서 싹 더한 게 이거. 아, 제곱 어디 갔어? 얘죠, 얘. 여기가 그거. 그리고 얘를 평균의 제곱을 빼버리면 됩니다. 이게 제평마평제인데 애들이 실수를 많이 하는 게 뭐를 실수 많이 하냐면요. 먼저 첫 번째 얘만 구해놓고 얘를 분산이라고 그냥 착각해버리는 거야. 막 이거에 열심히 구하다가 아, 분산 구했어, 끝. 요거 안 빼고. 두 번째는 얘 해서 아, 이거 놓고요. 평균 제곱 안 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요렇게 구하는 케이스가 있고, 이거 두 가지만 조심하시면 뭐 뚫릴 일 없을 거예요. 어저께 또 무슨 이상한 일이 하나 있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
자, 그리고 확률 분포표가 없으면 당연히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드는 거고, 만들어 가지고 그 표를 만들면 그냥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한 게 평균, 1, 4, 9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한 게 2x제곱, 그리고 2x제곱에서 평균을 제곱해서 빼자. 끝입니다. 자, 얘는 일단 a를 구해야겠지. 평균과 분산과 평균을 구하려면 이거 다 더하면 1이니까 a 더하기 2분의 a 더하기 a 제곱은 1이다. 2분의 3a 더하기 a 제곱은 1이니까 3a 플러스 2a 제곱은 2다. 2a 제곱 플러스 3a 마이너스 2는 0이니까 2, 1, 2, 1 마이너스, 그럼 a는 2분의 1과 a는 마이너스 2 중에 이거 다 양수 만들어야 되니까 a는 2분의 1이다. 그럼 얘는 2분의 1, 4분의 1, 4분의 1로 만들어 놓고 평균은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하고 분산은 1, 0, 1로 바꾼 다음 곱하고 곱하고 곱해서 더한 다음에 재평마평제를 우리는 쓰자. 재평마평제를 쓰자. 끝이에요. 그래서 이게 단순한 계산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딱으로 안 풀어주겠습니다. 얘를 좀 보고 갈까요? 얘는 일일이 하셔도 됩니다. 일일이 하셔도 되는데 여기 보시면 y가 이렇게 돼 있죠. 여기 확률이랑 x 확률의 2분의 1하고 10분의 1을 더한 거다 해서 평균이 나와서 얘를 평균을 구하라. 그럼 얘는요, y를 기준으로 보면 이제 k가 1일 땐 1 곱하기 py가 1인데 요거 대신 이제 1 곱하기 2분의 1 px가 1 더하기 10분의 1이죠. 똑같이 2 곱하기 이렇게 하면 얘는 2 곱하기 2분의 1 px는 2 더하기 10분의 1이고 3 곱하기 4 곱하기 5 곱하기 해가지고 그럼 얘네를 싹 더해야 되거든요. 우리가 지금 이거 지금 확률 변수 곱하기 확률이니까 이 평균이 이게 더한 게 평균이죠. 그래서 이 y는 얘네를 싹 더하는데 여기만 2분의 1을 빼오고 보시면 얘는 이제 1 곱하기 px가 1, 2 곱하기 px는 2 이렇게 되거든요. 쭉 해가지고 5 곱하기 px는 5에다가 여기 괄호치고 플러스 10분의 1이 몇 개? 5개 해가지고 얘가 2x가 된다. 그래서 이걸 4를 여기다 놓고 계산을 하자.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요거를 시그마로 조금 표현해 볼게요. 시그마 i가 k가 1부터 n까지 K 곱하기 PK가 이제 평균이 되는 거죠. 얘가 2y. 근데 PK 대신 K가 1부터 이거 Y는 K, Y는 K 써야 되는데 K가 1부터 N까지 5까지 얘를 2분의 1 K에다가 K 곱하기 2분의 1 PX는 K 플러스 10분의 1을 하면 시그마를 쓰면, 시그마 성질 쓰면 2분의 1 시그마 K가 1부터 5까지 요거 두 개 곱한 KP X는 K에다가 플러스 시그마 5개니까 얘가 2분의 1이 되겠죠. 근데 얘가 뭘 말한다고? 2x 말한다고. 2x. 그러니까 2분의 1 2x 플러스 2분의 1 이렇게 길게 쓴 걸 시그마를 통해서 좀 이렇게 짧게 쓸 수도 있습니다. 2x 여기다 4 집어넣어 가지고 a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얘부터는 이제 그냥 쭉 나온 대로 쓰면 될 거예요. 일단 얘네 다 더하면 1이다. 13분의 9 더하기 a 더하기 b는 1이다. 그 다음 등비수열이니까 세수 나오면 등비중항. 그러면 a의 제곱은 13분의 9b니까 b는 9분의 13a가 되겠죠. A 제곱이 되겠죠. 그걸 여기다 대신 넣습니다. 13분의 9 더하기 a 더하기 9분의 13 a 제곱은 1 해서 이 방정식을 풀어주면 a가 나올 겁니다. 방정식이요? 좀 짜증나요. 그래서 선생님이 안 풀 거예요. 알아서 하겠지 뭐. 자, 그 다음에 여기로 갑시다. 등차 수열을 이루고 x의 평균이 2분의 1일 때 표준 편차를 구하라. 그럼 이거 확률들을 다 구해와야 될 건데 등차 수열이니 얘네 두 개 더한 게 2p2예요. 그러면 얘네 세 개 더한 게 결국 이거 두 개 더한 거니까 3p2는 1이니까 p2는 3분의 1이 됩니다. 그럼 가운데 건 이미 3분의 1이고 그 다음에 평균이 3분의 2, 그러니까 나머지 그럼 p1 더하기 p3는 지금 3분의 2고요. 그 다음에 평균이 3분의 1이니까 얘 마이너스 p1 더하기 p3가 3분의 1이라고요. 곱하고 곱해서 더한 거. 그럼 이거 두 개 연립해서 하면 p1과 p3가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제 펜마 평균을 쓰겠죠. 1, 2, 2, 3이 4개의 공이 들어있는 주머니에 동시에 공을 꺼낼 때 이제 확률 분포표가 안 주어지면 니네가 만들어서 해 라는 얘기입니다. 두 개의 공을 동시에 꺼낼 때 꺼낸 두 개의 공에 적힌 수의 합을 확률 변수 x라 하자. 그러면 역시 전체는 두 개에 적힌 공의 합. 그러면 1, 2 꺼내면 3부터 될 수 있겠지. 2 하면 4 또는 1, 3 하면 4, 그 다음에 2, 3 하면 5니까 3개 가지밖에 없고요. 전체는 4C2가 되겠죠. 6개, 6분의 6분의 이렇게 해놓고 경우의 수 3이 되는 경우 1, 2, 1, 2 두 개지니까 두 가지, 4가 되는 경우 1, 3, 2, 2니까 두 가지, 5가 되는 경우 5, 4, 3, 2, 3이니까 두 가지, 즉 다 3분의 1이네요. 얘를 3분의 1로 싹 바꿀게요. 그래서 평균 내면 뭐 다 같을 때 당연히 가운데 게 평균이고요. 얘를 9, 16, 25로 바뀌어서 제곱의 평균 구해서 역시 표준편차 분산 구하고 루트 씌워주면 됩니다. <clears throat> 524번 아니다. 이거 해보세요. 이거 좀 어렵더라도 525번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524번은 그냥 어렵게만 보일 뿐이에요. 자, 아까 살짝 나왔는데 이거의 평균을 구해볼까? 2ax 플러스 b는 얘가 뭐라고? 2니까 시그마 i가 1부터 n까지 axi 플러스 b에다가 pi를 곱한 거고, 얘는 axi pi 더하기 bpi고요. 시그마를 따로 쓰면 axi pi에다가 더하기 b 시그마 pi가 됩니다. 그럼 얘는 얘가 2x가 되니까 aex에다가 플러스 얘가 다 더하면 1이니까 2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이 값이 주어졌는데 확률 변수가 이렇게 바뀌면 요 공식처럼 사용해서 그냥 풀어란 얘기예요. 뭐 여기서도 살짝 나오겠지만 예를 들면 이렇게 나온 거예요. 2x가 3인데 이거의 평균 구하래. 그럼 3, 2x 빼기 1로 구하면 된다고. 여기다 3 넣으면 끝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분산. 이거의 분산의 공식이 이건데요. V, AX 플러스 B. 얘를 증명을 해야 될까? 얘가 이제 우리 분산이니까 i가 1부터 n까지 ax 플러스 b의 제곱 pi, 얘가 이제 2x 제곱이죠. 빼기 평균 지금 이거지. A 2x 플러스 b의 제곱을 뺀 겁니다. 얘를 이제 싹 정리를 막 하는 거야. 정리하기 너무 귀찮은데 그래도 해볼게요. 이거 i로 쓸게요. I로. 그럼 얘는 시그마에서 a제곱 xi제곱 pi 플러스 2ab pi 더하기 b의 제곱 pi 빼기 얘는 a 제곱 2x의 제곱 2ab 2x 플러스 b의 제곱 이렇게 될 거고요. 여기 시그마 따로 쓰면 얘가 지금 2x 제곱이고 그럼 a제곱 2x의 제곱 이렇게 된다고. 여기가 이거 좀 이상하게 썼네. 2ab xipi죠. 이렇게 하면 얘는 그럼 얘가 평균이니까 2ab 2x가 될 거고요. 얘는 확률 다 더해봐야 1이니까 b의 제곱이 될 거고, 그럼 얘랑 이거 사라지면 안 되네. 얘랑 얘랑 빼릴 거니까 사라질 거고요. 얘랑 얘랑 사라져 버릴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는 건 요거에 제곱이 남아서 요걸 a제곱으로 묶으면 2x의 제곱 빼기 2x의 전체 제곱 이렇게 남아서 얘가 분산이니까 a제곱 vx라는 공식이 남습니다. 그래서 이걸 이렇게 우리가 계산해 오자 라고 할 수 있는 거지. 그럼 시그마 ax 플러스 b는 이 분산에다 루트 씌운 거니까 a가 음수일 수도 있으니 절대값 a 시그마 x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요거 x의 이 비율 앞에만큼 얘도 똑같이 된다 정도만 알아두시고, 뭐 그러려니 해도 되고 몰라도 됩니다. 자, 요렇게 정도만 하고 공식을 써서 풉시다. 그러면 얘 분산은 아까 어떻게 구하라고? V 3x 빼기 1은 9vx인데 얘가 4니까 얘는 36이 나온다. 얘는 평균이 마이너스 2x 플러스 5로 구하면 되고 마이너스 2 곱하기 3 플러스 5 이렇게 구해주면 되고요. 다음 v 마이너스 2x 플러스 5는 4vx 이렇게 구해주면 된다라는 거예요. 이게 언제 쓰냐면 이렇게 이거의 평균과 분산을 구하라는데 우리가 확률 분포표는 x로 주어진 거예요. y가 아니라 x로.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 2x 구하고 그 다음 vx 구한 후에 그걸 여기다가 그냥 집어넣자, 이런 얘기밖에 안 됩니다. 나머지는 단순 계산이에요. 이쪽은 다. 우리 평균과 표준편차에 대해서 조금 더 보면 의미들을 좀 보시면 평균, 분산, 표준편차의 특히 의미를 보시죠. 여긴 지금 분산과 표준편차는 이제 결국은 같은 개념이라고 보셔야 되죠. 얘를 보면 이 간격이 지금 1이죠. 1, 1, 1 다 1이죠. 근데 이 간격은 2거든요. 그러니까 간격을 늘렸으니까 퍼진 정도가 지금 커졌죠. 1에서 10이 아니라 1에서 19까지 됐으니 퍼져버리니까 분산이 당연히 크다. 표준편차가 클 수밖에 없어요. 좀 더 구체적으로 얘를 확률 변수 x들이라고 칩시다. 그럼 얘는 홀수니까 2x 빼기 1이고 얘 분산이면 얘 분산이면 4vx 이렇게 되겠지. 여기는 2x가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v2x는 역시 4vx거든요. 그러니까 얘네 두 개는 같을 수밖에 없어.
이 간격 차이가 전부 다 2씩이니까 퍼진 정도가 얘나 얘나 똑같겠죠. 그럼 얘에서 얘는 서로 평행 이동 정도밖에 되지 않으니까 우리 나중에 되면 정규분포라는 게 우리가 이런 식으로 분포가 되어 있는 걸 얘를 그대로 딱 평행 이동하면 퍼진 정도는 똑같겠지. 분산은 그대로인데 평균만 달라지는 형태가 된다. 얘네 두 개는. 얘는 아예 분산도 달라지는 형태가 된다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확실히 눈에 들어올 겁니다. 자, 1부터 50까지의 자연수, 51부터 100까지 자연수, 1부터 50까지랑 51부터 100. 이건 딱 봐도 어떻게 되겠어요? 분산이 똑같을 수밖에 없겠다는 얘기지. 간격 차이가 다 1이니까. 그런데 1부터 100까지 짝수는 2, 4로 해서 두 배로 커지죠. 그러니까 분산이 더 커질 겁니다. 더 구체적으로는 얘를 x라 그러면 여기는 x 플러스 50이 되겠죠. 그러니까 vx를 하면 그냥 얘 vx야. 근데 여기는 요거의 두 배 아니에요? 이렇게 a의 두 배니까 v2x가 될 거고 4vx에서 정확하게 분산이 4배가 나올 겁니다. 같은 얘기니까 넘어갈게요. 그 나머지는 이제는 그 공식 가지고 그냥 풀면 됩니다. 얘는 5, 2x 플러스 b가 30, 여기에다 5 넣으면 5a, ax구나. A, 여기다 5 넣으면 5a 플러스 b가 30이란 식이 하나 나오고, 여기는 a제곱 vx가 80인데 vx가 20이니까 a제곱은 4가 될 거고, 음수니까 a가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대입해서 b를 찾아주면 끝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거의 연립방정식 풀도 그냥 쭉 푸시면 됩니다. 잠시만요. 계속해서 얘는 이제 분산이 안 나왔지만 이거 두 개 나왔으니까 vx를 찾을 수 있겠죠. 10 빼기 3이 아니라 9입니다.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그럼 얘는 vy라는 건 3x 플러스 1이니까 9vx다. 그래서 9가 될 거고, 얘는 평균이니까 3, 2x 플러스 1이다. 3 넣으면 10이 될 거고, 확률분포표 만들어 가지고 하면 되니까요. 그냥 간단하게 넘어가겠습니다. 쭉쭉. 얘도 x니까 x로 2x, vx 아까 앞에서 했던 거죠. 그거 구해놓고 그냥 이거 분산 구해주시면 됩니다. 뭐 다 더하면 1이니까 a는 4분의 1이겠지. 그럼 여긴 2분의 1, 4분의 1, 4분의 1로 평균 분산 구해놓고 그냥 이거의 분산 말 그대로 공식 써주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딱히 이쪽은 나머지는 단순 계산하는 문제들이기 때문에 따로 여러분들이 그냥 계산만 해주시면 될 거예요. 여기서 끝낼게요. 생각보다 길어졌습니다.